안녕하세요, 휘휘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원래는 코드 오브 듀얼리스트를 제가 팩을 뜯는 영상이 올라가야 되는데, 물론 아직 편집을 다 못한 것도 있지만, 오늘은 이제 혹시나 이제 제 영상을 챙겨봐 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항상 부스터팩 뜯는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제가 워낙 마음대로 구입을 하다 보니까 워낙 자꾸 똑같은 팩만 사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새로 나온 팩들에는 한계가 있고, 그래서 이제 뒤쪽에서 제가 고르다 보면은 내가 항상 원하는 그런 걸 사다 보니까 늘 똑같은 팩을 사게 돼가지고, 혹시 제 영상을 챙겨봐 주시는 분들 중에서 원하시는 혹시 카드 팩이 있다면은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다음에 이제 구입을 할 때 카드를 꼭 구입을 해가지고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까지 이제 부스터팩 뜯는 영상을 거의 대부분으로 올렸는데요. 근데 아무래도 그게 뭐라 그래야 되지? 돈을 이제 계속해서 돈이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이제 아마 예전보다는 영상에 그 부스터팩 뜨는 영상의 업로드가 조금 늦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는 물론 제가 요즘에 이제 학원이나 이런 걸 또 새로 다니기 시작해가지고 바쁜 것도 조금 한몫하겠지만, 앞으로 영상의 주기가 조금 늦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그 카드 영상을 찍지 못하면은 혹시 관심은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게임을 좀 그래도 잘하는 편은 아니고 좀 좋아하는 편인데, 혹시 게임하는 것도 녹화를 하다가 혹시 재밌는 장면이 나오면은 그걸 편집해서 올리는 그런 영상이 가끔씩 업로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휘휘였고요. 꼭 이 영상에는 꼭 부스터스 박스 댓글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